지난 금요일 오랜만에 인피니트와 12,000명의 팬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일곱 남자들의 무한 매력을 느낄 수 있었던 인피니트 팬미팅 현장 함께 하시죠. 화창한 날씨 속에 진행된 인피니트의 무한대 집회. 멤버들의 적극적인 제안으로 이루어진 인피니트의 무한대 집회. 수많은 히트곡 퍼레이드는 물론 팬들과 함께한 지난 3년간의 추억을 떠올리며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는데요.
무한한 에너지, 끝이 없다, 한계가 없다, 초심, 그걸 정확히 느끼실 수 있어요.
예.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각자 개별 활동 후 약 8개월 만에 한 무대로 돌아온 인피니트. 가장 먼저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바람을 폈을까 안 폈을까 정말 궁금했어요.
팬들의 대답은
자주 하는 거 있잖아요.
뭔가 보답이 있어야죠.
진짜 여봉 여봉.
인피니트의 찾아가는 팬 서비스, 그야말로 무한 감동의 연속인데요. 이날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왕게임. 왕이 된 성규 씨는 어떤 어명을 내렸을까요?
제가 상황극을 주어줄게요. 이제 여기 계신 분 중에 선택을 해서 연인의 대화를 들어보세요.
왜 거짓말했어?
아, 너 그때 자고 있는 줄 알고.
노래 불러주고
그리고 여기에 무릎까지 꿇고 불렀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명에 따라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동우 씨.
시간이 지나도 널 사랑해 시간.
마무리까지 확실합니다. 한편 인피니트 멤버들 중에서도 연인이 있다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성열, 성종 커플. 두 사람의 트러블 메이커 무대는 잊을 수 없죠?
그거 한 거 후회하고 있습니다. <laughs> 다시는 그런 거 하지 말아야겠다라고 다짐을 했습니다.
하지만 팬분들이 원한다면?
해야죠.
그렇죠.
팬들의 노예입니다.
팬들이 원한다면 그 어떤 것도 마다않는 인피니트 멤버들 마지막까지 입심 장렬입니다.
저희 인피니트 7명이 오랜만에 합체하는 날입니다. 굉장히 H만 보느라고 지겨웠을 것 같아서. 성규 형, 형 솔로 보는 게 더 힘들었어요.
그래서 곧 인피니트 새 앨범으로 컴백한다는 반가운 소식도 이날 전했는데요.
드디어 이제 저희 인피니트의 완전체가 곧 나오니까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릴 거죠? 아, 부탁할 거죠? 부탁할게.
봄 소식보다 더 기다려지는 인피니트의 컴백, 과연 어떤 모습으로 돌아올지 정말 기대되는데요. 오래 기다리게 하면 아니 아니 돼요.
와이드 시청자 여러분, 저희 인피니트가 오늘 팬미팅을 하게 됐는데요. 오랜만에 팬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설레이고요. 또 앞으로 더 좋은 음악과 또 좋은 앨범으로 찾아뵐 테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인피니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See you, Yeah, see ya.
사랑해요. 하하.